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성경 시간입니다. 성경은 베스트 성경이 좋죠. 성경 중에서 우리한테 겁나게 도움되는 지혜의 왕 솔로몬의 잠언에 대해서 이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 성경은 기독교를 믿든 안 믿든 읽어봐야 된다 그랬죠. 이 성경 어디서 구하느냐, 사야 되느냐, 살 필요 없어요. 교회 다니세요. 교회 다니면 목사님이 교회 나가는 첫날에 예배 끝나고 면담하고 성경 친필 사인해서 줍니다. 내가 저번에 이야기했는데 노땅들 교회 나가라 그랬죠. 노땅들한테 교회는 살아서 천국입니다. 물론 뭐 헌금 강요하는 게 있는데 노땅들한테는 헌금 강요 안 합니다. 그럼 뭐 교회 가면은 노땅들이 교회 가면 막 말갈이 남는 거다. 당장 교회 가세요. 그리고 이 성, 첫날 목사님이 면담하고 성경을 주거든. 좀 큰 거 달라 그랬어요. 이 작은 거는 글씨가 작아가지고 눈이 아파 못 봅니다. 글씨 큰 걸 봐야지 시원시원하죠. 자, 그런 그렇고 오늘 성경 잠언 우리 지혜의 왕 솔로몬 선생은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본문 제목은 뭐냐면은 사람 믿는 것 하지 말고 동업하지 말고 보증서지 마라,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의문을 한번 읽어볼까요? 지혜 없는 자는 남의 손을 잡고 그 이웃 앞에서 보증이 되느니라. 좀 사람 믿는 거 어떻습니까? 사람은 도움을 줘도 구십팔 퍼센트 배은망덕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사랑의 대상이지 미움의 대상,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그러죠. 살아보면 그래요. 자, 중생들에 대해서 소인배, 어린 양, 중생 뭐 이렇게 이야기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어리석고 약하고 무식하다 이 말입니다. 싸가지 없다는 이야기. 성성설, 성악설이 있습니다만은 성성설 하했고 개나 주부리라 그랬어요.
자, 중생들이 어리석기 그지없는데 자기 딴에는 굉장히 똑똑하고 그걸 넘어서 약삭빠르고 교활하고 수악합니다. 변덕이 심하고 무식하고. 너무 부정적으로 이야기합니까? <laughs> 사실이 그러합니다. 팩트. 왜 그렇습니까? 불교에서 이야기하는 대로 삼계 이십팔 점 색계 욕계, 어, 색계 욕계 무식계죠. 색계 삼계 이십팔 점 중에 제일 밑에 단계에 있어. 그러니까 이 악어들이 착하지도 않고 똑똑하지도 않아. 지 딴에 똑똑해. 자, 너 자신을 알아갖고 지가 무식하고 사악한 걸 알고 교활한 걸 알고, 응? 변덕이 심하다는 걸 알면은 고쳐나갈 수 있는, 발전할 수 있는 첫 출발이 되겠죠. 근데 그거 몰라. 어리석인 것도 지 딴에 똑똑하고 약삭빠르고 교활하고, 응? 유치원 선생 해보세요. 유치원생들이 아무것도 모를 것 같죠. 선생님 머리 꼭대기 올라앉아요. 머리 꼭대기 올라앉아요. 저 노인들 저 뭐, 뭐 아무것도 모를 것 같죠. 아줌마들 아무것도 모를 것 같죠. 아이고. 응? 젊은 사람 머리 꼭대기 올라앉아있어. 우리 애완견 키우면은 개가 아무것도 모를 것 같죠. 추위 머리 꼭대기 올라앉아요. 여기서 이야기하는 유치원생, 응? 애완견, 중생, 소인배, 또 뭡니까? 어린 양들이 진짜 똑똑해서 구제를 합니까? 아니죠. 그래서 이 사람 믿는 것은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 안 맞는 게, 안 믿는 게 나아. 에이, 친인척은 믿을 수 있는데, 야, 이 양반아, 내전이 제일 무섭고, 성경, 불경, 공의, 가족 연수다. 친인척이 제일 무섭다고 해놨습니다. 그 부모는 좀 믿을 만한데, 부모도 또 자식 등쳐먹는 것들 천치비가립니다. 너무 삭막한데, 믿어가 당하는 것보다는, 안 믿어가지고, <laughs> 안 당하는 게 낫다. 우리 솔로몬 왕도 일어났죠. 두 번째, 남한테 동업하지 마라.
동업해가 잘 되는 거 봤습니까? 옛말에 이런 말이 있어요. 동업은 남녀가 짝지어서 자식 낳는 거 말고는 하지 말라는 이야기. 결국 깨지고 뒤통수 치고 동업해 놔놓으면은 서로 불만이고 결국 한쪽이 배신하고 토사구팽하고 토사구팽 당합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보증서는 자식 낳지도 말라 그러죠. 여기서 말하는 토사구팽, 사기, 배은망덕 이런 거는 어디서 일어납니까? 내가 모르는 멀리 있는 사람한테 다 일어납니다. 가족, 친척, 은혜를 주고받은 이런 사이에서 일어나. 암살도 측근한테 암살당합니다. 동서고금 역사에서. 그 돈 빌려주지 말고 특히 재산 보증 서면 안 됐죠. 차라리 돈을 주는 게 낫다. 근데 이런 보증은 좀 서줘야 돼. 그 뭐냐, 뭐 옷에도 그런 거 있는지 모르겠는데, 뭐 은행이나 뭐 대기업 이런 데 취직하면은 뭐 인보증 세우라는 거 있어요. 그거 좀 서줘야 돼. 가문이 한미한 사람은 그 서줄 데도 없어요. 옷에도 그런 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되도록이면은 자리에 타고 좀 잘 나갈 때 베풀어 놓은 게, 예, 자타를 위해서, 후손을 위해서, 자기 남은 생을 위해서 좋습니다. 좀 찾아보면은 법과 여론에 크게 문제가 안 된다면은 도와주세요. 응? 동양은 못 절제 이제 쪽박 깨지 말고 좀 도와주세요. 근데 이게 도와주는 것도 아주 슬기롭게 도와줘야 돼. 지혜롭게 도와줘야 돼. 자, 은혜 속에서 원수가 나오고 원수 속에서 은혜가 나오죠. 그 잘못 도와줬다가 시기 질투를 일으키고 축구하는 경우도 있죠. 참 이 사바세계 어렵, 왜 어려우냐? 여기가 삼 계 이십팔 천 중에 제일 낮은 단계고, 중생들은 어리석고 교활하고 사악하다. 자연환경은 에덴 동산이 아니죠. 춥고 덥고 막 가물고 너무 척박하죠. 척박하고, 어? 사바세계로서 약육강식이고 적자생존의 사회죠. 그래 여러 정답도 없고 비밀도 없고 공짜도 없죠.
자, 우리가 보면은 종교를 이야기하면은 아, 잘못 이야기해가지고 무조건 뭐 착하게만 살아라 이런 거 아닙니다. 그것도 있는데, 예, 그보다는 합리적으로 지혜롭게 자리이타해라. 이게 더 큽니다. 자, 분명히 여기는 사바세계고 또 중생들은 어리석음에서 사악하고 교활하고 약육강식 적자생존의 사회고 자연환경은 척박한데, 예? 한쪽 면만 이야기하면은 안 되겠죠. 그 진리가 아니고 오랫동안 전해 내려올 수가 없겠죠. 그래서 우리가 내가 늘 이야기하다시피 크게 나누면 하늘의 도는 종교의 도죠. 사칼선이죠. 땅의 도는 뭡니까? 약육강식 적자생존이고 이걸 이겨내려 그러면은 전략전술 지혜가 있어야 되죠. 양쪽 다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차의 양바퀴, 비행기가 양날개라서 양날개가 있는 거와 마찬가지라서 잘 굴러가고 잘 날아간다. 그래서 종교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도 무조건 목사 스님 시키는 대로 그렇게 하지 마라. 자등명 법등 해야 된다. 종교 속에도 사람이 만드는 거라서 사람들이 사는 희노애락, 전략전술, 사랑, 자비 다 들어있어요. 그걸 다방면에서 이해를 하고 다방면에서 실천을 해야 되지. 응? 그 반편이 되지 말고 돌팔이 되지 말고 사팔대기 되지 마세요. 삼라만상을 두루 깨치고 통한 사람이 됩니다. 자, 우리 솔로몬 선생이 이야기합니다. 사람 믿지 말고 동업하지 말고 보증 서지 마라.